사랑의열매 숨겨진 기부자를 찾아 저희가 게릴라 인터뷰를 하고 있습니다. 히든열매 박세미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또 이렇게 좋은 일을 하러 나온다고 하니까 날씨마저 도와준다. 날씨 너무 좋지 않아요? 아, 오늘 또 좋은 일을 하고 기분 좋게 돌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한번 다 같이 으쌰으쌰 해봐요. 빨리 퇴근할 생각하지 마시고요. 세미님 기부하신 적 있어요? 아이, 기부 당연히 한 적이 있죠. 큰 돈을 한 번에 팍팍 하는 그런 스타일은 아니고 깨작깨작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조금 조금씩 여기저기에 기부를 하고 있어요. 실제로 제가 아까 원장님이랑 잠깐 이제 인사를 나눴었는데 원장님이 제가 그 기부를 하고 봉사를 했던 유기견 보호소에 실제로 봉사를 하시더라고요. 그쪽에. 역시 사람은 끼리끼리라고. 그래서 또 오늘 저희가 이렇게 만난 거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좀 약간 민감한 대답일 수도 있는데 저는 솔직히 이게 그냥 기부를 한다고 끝이 아니라 뭐 인건비도 있을 거고 중간에 뭐 수수료? 정확히 뭔지 모르겠지만 뭐 그런 게 있으니까 한 60, 70% 정도 전달이 되지 않을까요?
100%가 전달되고 사랑의 열매가 더 얹어서 대상자한테 전달해주는 기부 프로그램이
왜 그렇게 좋은 일을 너무 과하게 합니까? 너무 과하면은 무너질 수가 있지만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너무 좋은데요?
바로 사랑의열매 크라우드펀딩 열매 모아라는 프로그램인데요. 오늘 바로 이 열매 모아에 기부한 숨겨진 기부자를 인터뷰하시면 돼요.
그럼 저희가 한번 숨겨진 기부자를 찾아서 한번 떠나보도록 할까요? 너무 좋아요. 가보겠습니다. 이런 거 주셔가지고 귀엽다. 가자, 가자! 와, 유치원에 온 거면은 오늘 혹시 숨겨진 기부자가 유치원 선생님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좀 드는데. 오! 좋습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예빈 유치원 드넓은 바다반 아이들? 응? 기부 내용입니다. 유치원 바자회를 통한 기부금으로 피연 아동 그룹홈 크라우드 펀딩. 아이들의 나침반이 되어주세요. 아이들이 선생님의 품을 떠나 스스로 떠나는 여행을 하려 합니다. 직접 가고 싶은 곳을 고르고 자기 손으로 계획한 여정을 하고 싶은 시기. 아이들의 첫 여행에 여러분의 손길을 얹어주세요. 저는 아이들이 이렇게 기부를 하고 뭐 이런 거는 사실 처음 들어봐가지고 저는 어른들이 그냥 돈으로 <laughs> 이렇게 기부를 한다. 보통은 그러잖아요. 그렇게 상상을 했었는데 조금 신선하다고 해야 될까요? 한번 주인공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주세요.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들도 한번 불러볼까요?
예서야, 주하나.
아이고.
빨리 내려가야지.
그대로 하나, 둘, 셋. 내려오세요.
아이고, 반갑습니다.
<laughs>
어서 오세요.
자, 안녕하세요.
아유, 일단 너무 반갑습니다.
예서랑 주한이 여기 가운데 앉을까?
아니, 일단 선생님부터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빈 유치원 드넓은 바다반 담임교사 박현지라고 합니다.
오, 현재 씨.
반갑습니다. 현지라고 합니다.
현지.
네.
그러면 우리 두 친구 한 명씩 한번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넓은 바다반 박수.
은 바나바 황예서입니다.
오!
잘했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드넓은 바다반 안조한입니다.
아우, 씩씩하다. 우리 주한이랑 그리고 예서. 아, 이렇게 둘이 나왔고 우리 주한이랑 예서 친해요?
네, 모두 다 잘 즐겁게 놀고 있어요.
서로 장점 하나씩 말해줄 수 있어요? 주한이의 장점은 뭐예요? 선생님 자꾸 옆에서 복화술 하지 마세요. <laughs> 아이들이 스스로 이야기할 수 있게 해야지. 주책을 해, 주책을 해 이러면서 복화술을 계속하는데 우리 멋있게 주한이가 먼저 이야기하자. 예서 뭐가 제일 좋아요?
그림 그리는 걸 제일 좋아하는 거.
예서가 그림을 잘 그려요?
네.
네.
오, 그럼 우리 예서는 주한이 어떤 걸 제일 잘해요?
종이접기요.
종이접기를 잘해요? 주한이 종이접기 옛날에.
맨날이요. 아니, 맨날이요.
아, 맨날 한다고? 맨날 맨날 뭘 그렇게 접어요?
드래곤이요.
종이접기로 드래곤을 접어요?
네.
지금 있어요? 드래곤?
가방에 있긴 해요.
한번 가져와 줄 수 있어요? 어디 보자!
이거요.
우와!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거 주한이가 혼자 접은 거예요?
네.
저 어릴 때 이렇게 못 접었어요. 보이세요? 이렇게 달고 있자. 멋있게. 자, 이렇게.
책 달고 있으라고요.
됐다.
하나 더 해서요.
자, 하나 더 있어? 내가 달아야지 뭐 그럼.
으아!
어때요? 괜찮아요? 오늘 색감 딱 좋다. 빨간색에 초록색. 자, 그러면 우리 담임 선생님, 이 두 아이들은 어때요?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정말 잘 경청을 하는 친구들이고요. 그리고 자신의 의견이 있을 때 정말 예의 바르게 말할 줄 아는 친구들입니다.
그럼 얼마나 예의가 바른지 반대로 한번 물어볼게요. 선생님 어때요?
좋으셔요.
끝이에요?
그리고 예뻐요.
뭐야, 애기들은 예쁜 거 알아. 그러면 내가 더 이뻐요? 선생님이 더 이뻐요?
둘 다 예쁜데요.
나 막 녹아내린다. 아, 나 주한이의 매력을 알겠네요.
네.
말을 너무 예쁘게 한다.
따뜻해요.
따뜻하죠?
네.
자, 우리 예서, 선생님 어때요?
둘 다 똑같이 생겼어요.
둘 다 똑같이 생겼다고요? <laughs>
선생님 근데 머리가 너무 커요.
제 머리가 크다고요?
아니요, 이 선생님 머리.
아! <laughs> 선생님, 심장 안 아프세요?
조금.
아니, 너무 좋은 선생님인 게 저였으면은 바로 어? 하고 긁혔을 것 같은데 선생님은 어떻게 반응하세요?
선생님은 항상 그렇게 선생님도 생각해.
선생님 그렇게 말한 적 실제로 한 번도 없어요.
<laughs> 아, 방송이라고 가식 떨지 마세요, 선생님. 그리고 선생님 뭐라 그래요? 선생님 얼굴 커요? 이러면.
아, 그냥 웃어요.
맞아요. <laughs> 네.
<laughs> 다행이네요. 근데 예서랑 주한이가 같이 나온 이유를 알 것 같습니다. 약간 느낌이 단짠단짠이고 예서가 차갑게 얼리면은 주한이가 따뜻하게 녹여주고 그런 느낌이네요.
아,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기부 이야기를 보고 느낀 게 정말 아이들의 마음이 너무 순수하고 가슴이 뭉클해지는 뭐 그런 이야기였거든요.
네. 바자회 행사를 매년 하고 있는데요. 이 행사를 통해서 또 기부 활동도 뿌듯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럼 우리 예서는 뭐 기부했어요?
장난감이랑 인형 같은 거예요.
그럼 주한이는 뭘 기부했어요?
공룡 인형이랑 아기 옷이랑 터닝맨 카드요.
와, 그런 카드는 굉장히 욕심나는 카드여서 내놓기가 쉽지 않았을 텐데.
박스에 카드가 엄청 많아서 그냥 장에다 팔았어요.
근데 그 물건이 말을 할 수 있다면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스피누 인형이 말할 것 같은데.
스피누님이 뭐라고?
안 돼, 날 장터에 팔지 마. 이렇게 말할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마음 아픈데. 만약에 그 말을 들었어. 그럼 주한이는 어떡할 거예요?
다른 걸 팔았겠죠.
아, 너무 착하다. 그럼 그 인형은 다시 집에 가져다 놓고?
네.
자, 그럼 우리 예서가 팔았던 거, 물건이 예서한테 뭐라 그랬을 것 같아요?
다른 집에 가기 귀찮다고.
귀찮다고?
근데 다른 집에 가기 귀찮다고.
그냥 예서 집에서
여기에 머물릴 거라고.
편하게 나 그냥 누워 있을래.
뒹굴뒹굴 살 거라고. 뒹굴뒹굴 살 거라고 여기서 그냥.
그럼 예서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하면.
여기 문 끝에다가 놨을 것 같아요.
문 끝에다가?
네.
왜요?
반성하라고.
반성하라고?
공카트요. 애기들이 좋아할 수 있어서요. 5살 애기들.
인형.
인형?
네.
왜요?
원래 처음에 아꼈는데 지금 안 쓰니까.
이 바자회를 처음 기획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먼저 아이들이 물건을 사고 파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경제 개념과 또 사회성을 자연스럽게 익힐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이 즐거움이 또 어려운 이웃을 도와줄 수 있다고. 특별한 사람이 아니라 교사들, 아이들, 많은 가족분들이 누구나 쉽게 참여할 수 있는 기부 방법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또 교육, 그다음에 나눔, 공동체 의식에 대해서도 많은 분들이 인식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 올해 열매모아에 기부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아이들이 소소한 바자회부터 시작을 해서 너무 기부를 어렵게 생각하지 않고 이웃들을 도와주고 또 베풀어 줄 수 있다는 점에서 참여를 하게 되었고요. 100% 전달된다는 점이 저한테 신뢰를 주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한 60, 70% 정도 기부될 줄 알았거든요. 100%가 된다고 하니 너무 뿌듯하더라고요. 앞으로 이런 곳이 더욱더 많아지길 바라겠습니다. 기부한 소감 어땠어요?
두근두근했어요.
오, 이 물건이 어느 집에 갈까?
아니, 누가 놀아줄까 해서 마음이 콩콩거려요.
너무 순수해진다. 이게 어디 집으로 갈까가 아니라 누가 놀아줄까래. 와, 어떻게 이런 상상을 하지? 우리 예서는요? 기부하니까 기분이 어땠어요?
기분이 많이 좋아요.
그 장터 했을 때 예서의 마음을 색깔로 표현하면 어떤 색깔일까요?
노랑 색깔이요. 밝으니까요.
파란색이요.
왜요?
평화로우니까요.
다양한 크레파스 색깔인 것 같아요. 어느 색깔에 치우치지 않고 다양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다른 사람들에게, 주변인들에게 많은 기쁨과 또 즐거움을 주는 친구들이고요. 그리고 또 어떤 색깔과 어떤 색깔이 만나는 것처럼 친구들이 어떤 친구를 만나냐에 따라서도 아이들이 또 발전할 수 있는 길이 달라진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아이들의 취향을 반영해서 저희가 이렇게 뽑기를 준비했는데 이 중에 한 가지를 뽑아주시면 제가 예빈 유치원으로 그 선물을 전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하나만 꺼내봐요.
하나여야 돼?
둘이 의논해야 돼, 의논. 그거 좋아? 좋아? 주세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 한번 읽어보시겠어요? 자, 과연, 과연!
다 도넛 같은데?
도넛입니다.
예서야, 조용히 해. 아, 도넛이 나왔습니다! 예서가 정말 무서워요. 예, 예서가 눈치가 너무 빠르고.
<laughs>
자, 오늘 인터뷰한 소감이 어때요?
저한테 너무 재미있는 경험인 것 같아요.
아우, 자, 일단 좀 따뜻해졌죠, 여러분? 차가워지고 싶어요? <laughs> 따끔하게 한번 가봐요. 자, 우리 예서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아, 다행이에요. 선생님은 어떠셨어요?
촬영을 통해서 많은 분들께 선한 영향력을 전할 수 있는 기회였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런 기회 선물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오늘 인터뷰하면서 다시 한번 느꼈는데 기부는 크고 화려한 게 기부가 아니다. 이렇게 작은 손에서 시작된 사랑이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사랑이 될 수 있고 큰 기쁨이 될 수 있고 추억이 될 수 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느꼈고요. 우리 아이들 그리고 선생님께 큰 박수 보내드리면서 히든 열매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우리 여기 앞에 보면서 안녕할게요. 시작! 안녕! 약속한 대로 이렇게 도넛을 들고 왔습니다. 아, 애들 반응이 어떨지 좀 궁금하다. 애들아, 도넛 왔다! 예! 예서랑 주한이가 뽑기로 도넛을 뽑아가지고 그래서 이렇게 도넛을 가져왔어요. 우리 다 같이 먹어볼까요? 네! 자, 오, 앉아, 앉아.
오랜만에 먹어요? 야. 자, 여기도 와. 자. <laughs> 아니, 얘들아, 맛있어? 너무 맛있다. 어때? 짱이에요. 여기서 노래 누가 제일 잘 불러요? 누가 노래 한번 불러볼래요? 예, 박수! 하, 하, 골든, 골든. 아, gonna be, gonna be golden, gonna be, gonna be golden. 아, 아, 자, 선생님 말씀 잘 듣고 저는 이제 가보도록 할게요. 아쉽죠? 아무튼 맛있게 먹고 우리 다음에 또 만날 수 있으면 만나요.
안녕히 가세요. 인사드리자. 시작. 안녕히 가세요.
맛있게 먹어요.